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리커버리랑 글라이딩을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리커버리와 글라이딩은, 자, 리커버리를 당겨왔을 때 한 발로 타고 가는 시간을 글라이딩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 리커버리와 글라이딩의 중요한 점이, 자, 기초 연습을 할 때는 처음에 뒷발을 찍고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뒷발을 찍고 연습을 하시다가 어느 정도 내가 주행이 안정적으로 됐다 싶으면 그때부터는 들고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리커버리를 할 때, 자, 찍고 할 때 최대한 무릎은 중심발 무릎에 숨겨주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내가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정도만 가시다가 어느 정도 되면은 길게 가는 거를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자, 이런 트랙에서 기준에서는 보통 어느 정도 주행이 좋으신 분들은 직선을 4번 만에 갑니다. 근데 내가 억지로 막 중심이 흔들리는데 억지로 잡는 거는 의미가 없고요. 내가 흔들리지 않는 선에서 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잘 타시는 분들 안에는 4번이지만 처음부터 4번을 갈 수는 없겠죠. 그래서 내가 8번이면 8번, 10번이면 10번을 일정하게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러려면 어느 정도 스피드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힘있게 밀어주고 중심이 흐트러지지 않게 타고 가는 거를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찍고 하다가 나중에는 이 찍기를 빼서 밀고 붙이기만 해주시면서 길게 밀고 중심이 흐트러지지 않게, 이게 어느 정도 되다 보면 이제 글라이딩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겠죠. 즉 글라이딩을 내가 억지로 막 한다라고 보기보다는 내가 얼마나 힘있게 밀고 얼마나 흔들리지 않게 주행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보통 직선에서 로드를 많이 타시는 분들도 요즘 많으신데, 제일 많이 실수하시는 분들이 무릎이 안 와요. 발만 오고 이렇게 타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무릎이 안 오고 발만 움직이는. 근데 하지만 인라인은 팔꿈치랑 무릎이 움직여야 됩니다. 팔꿈치랑 무릎. 이제 여기서 하나 더, 내가 미는 거를 너무 이렇게 V자로 민다 그래서 V자로 밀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세가 안 이쁘겠죠. 이렇게 돌아오면. 코너도 마찬가지예요. 코너도 1번 바퀴부터 가야 되는데 4번 바퀴부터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리커버리도 그래서 1번 바퀴부터 당겨온다라는 생각으로 하셔야 됩니다. 무릎이랑 1번 바퀴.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크로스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도 밀고 천천히 넘어가는 것처럼 직선에서도 밀고 천천히 오는 게 중요합니다. 밀고 천천히. 그러면 글라이딩 시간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겠죠. 자, 스피드를 저기서 조금 더 올려서 한다라고 생각하면 강하게 차면서 쭉, 쭉, 쭉 부드럽게 타려면 리커버리가 천천히. 근데 내가 속도를 급작스럽게 급가속으로 올릴 거라고 하면은 빨리 당겨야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관광 모드나 그냥 꾸준하게 길게 타고 싶다고 생각하시면 미는 거는 강하게 밀지만 리커버리는 천천히 무릎이랑 1번 바퀴부터 당겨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